시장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게 돼서 어, 또 여러 사안도 있고 그리고 현재 상황에 제가 또 출장도 다녀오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도 좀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에 어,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어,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음, 정말 반갑습니다. 일주일 전에 어, 우리는 아주 반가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고양시가 경기도의 경제자유구역 후보지 두 곳 중에서 하나로 선정되었습니다. 경기 북부에서 고양시가 역대 최초이고 유일한 도시입니다. 저의 공약 제일 호 공약 경제자유구역입니다. 어, 취임 후 결제는 경제자유구역 추진 티에프팀 어, 발족이었습니다. 그 정부 부처, 경기도 등 관계기관을 찾아 당위성을 설득했습니다. 주변에서 이동하는 경제자유구역에 미쳤다 할 정도로 모든 진심과 노력을 다했습니다. 시성격 삼십 년이 된 지금 고양을 일으켰던 택지개발이라는 동력을 점차 사라지고 동력은 사라졌습니다. 도심은 낡아갑니다. 지금은 고양시가 큰 걸음을 떼어 베드타운에서 자족도시로 건너가야 할 최적의 골든타임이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 다리를 놓는 작업으로 저는 경제자유구역을 제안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경제자유구역에 모두가 동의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보여주기 식으로, 식이라는 비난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많은 분들이 함께 마음을 모았기 때문에 이렇게 결과를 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사 개월 만에 눈에 보이는 성과를 통해 경제자유구역에 대한 진심을 보여드릴 수 있어 기쁩니다. 물론 경제자유구역 후보지 지정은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내년 산자부 최종 지정이라는 큰 관문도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고양시만의 특별한 산업을 육성하고 자유구역을 채워줄 기업을 유치함으로써 완전한 자족도시를 이루는 최선의 길에 고양시가 진입했다는 사실은 틀림없습니다. 이를 뒷받침할 계획을 말씀드리고자 기자회견을 어, 마련했습니다. 백 일 기자회견에 이어 고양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신 우리 언론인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경제자유구역은 정말 지금부터 준비해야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시 살림살이가 많이 빠듯합니다. 인력도 부족합니다. 내년 본예산은 올해보다 약 팔백여 원이 줄어든 이조 구천팔백여 원입니다. 숨만 쉬어도 돈이 든다고 할 정도로 기본 경비와 물가는 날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많은 일을 하기보다는 꼭 필요한 일을 제대로 하겠습니다. 가장 경제적인 방법으로 고양시의 경제에 힘을 쏟겠습니다. 고양시의 내부 체질부터 확 바꾸기 위해 지난 사 개월간 조직 개편안과 첫 예산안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제가 늘 주장해왔던 내용처럼 이제는 도시의 행정을 넘어서 도시 경영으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테면 경영가형 조직, 경영가형 예산으로 전면 전환하겠습니다. 사천여 명의 직원이 고양특례 기업의 경영가로서 고양특례 기업의 유형적, 무형적 자산을 운영하겠습니다. 기존 인력은 동결의 조직 규모는 늘리지 않으면서 자족기능, 재건축, 광역교통 분야의 조직을 확대하고 인력을 더 배분해 고양시의 힘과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그 핵심 조직은 자족도시 실현국입니다. 경제자유구역 추진과로 부지 조성이라는 하드웨어를 뒷받침하고 미래산업과로 기업이라는 소프트웨어를 뒷받침해 부족함이 없는 산업의 운동장을 만들겠습니다. 최근 이태원 참사에서 보았듯이 안전은 도시의 기본이며 기반입니다. 시민안전담당관, 재난안전담당관을 제이 부시장 직속기관으로 두어 선제적이고 사전 예방적인 안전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예산 역시 규모는 줄었지만 자족, 개발, 교통의 삼 대 예산은 늘렸습니다. 경제자유구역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투자유치기금, 일자리기금 등 백팔십억 원을 기업에 투자하겠습니다. 광역철도 확충, 인천 이 호선 고양 연장 예타 통과, 지티엑스 에이 노선 분담금 등 철도 분야에 이백이십억 원을 편성해 특례시 수준에 맞는 광역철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이러한 핵심 사업의 재원 확보를 위해 시는 전년도 대비 약 구백억 원의 예산을 절감했습니다. 총액 배분제를 통해 작년에 구십 퍼센트 내외로 부서 예산을 줄였습니다. 경상경비를 줄이고 산하기관은 과감한 경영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유사 중복 사업을 통폐합해 이십이억 원을 절감했습니다. 특히 매년 반복되어 온 행사성 예산, 위원회 예산, 보조금, 집행 부진 사업 등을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삭감했습니다. 동시에 공모사업과 민간투자사업을 확대해 고양시 예산의 전체 규모를 늘려나가고자 합니다. 경제자유구역에 관련해서 저는 지난 열흘간 이스라엘, 아랍에미레이트 등의 선진 경제 도시를 순방하고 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은 애플과 페이스북 등 사백여 개의 글로벌 기업을 성공적으로 유치한 국가입니다. 스타트업 육성에도 특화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혁신청과 와이즈만 연구소 그리고 바오, 바이오하우스의 특화기관 세 곳을 방문해 경험과 노하우를 배우고 왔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는 명실상부의 경제자유구역 대표 성공 사례입니다. 특히 두바이의 헬스케어 시티는 고양 바이오 정밀의료 클러스터의 중요한 롤모델입니다. 두 도시와의 상호 네트워크를 꾸준히 유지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특히 세계무역센터 부사장과도 면담을 갖고 고양시와 두바이 상호 간의 글로벌 이벤트 개최 등 구체적 교류 방안까지 논의한 상태입니다. 유엔 기후변화협약 사무국의 특별 초청으로 씨오피 이십칠 다녀왔습니다. 씨오피 이십칠에서는 기조연설과 특별 세션, 세션 발표를 통해 고양시의 기후변화 대응 우수 사례도 공유했습니다. 유엔에프씨씨씨 부사무총장은 고양시의 사례가 전세계 기후행동의 흐름을 선도할 것이라고 호평을 내리며 탄소 자족도시 고양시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유엔에프씨씨씨에는 씨오피, 우리가 이십팔을, 이십팔을 유치를 못했지만은 씨오피 삼십삼을 꼭 유치해야 되겠다고 하는 의지를 홍보도 하면서 표명을 했습니다. 이번 국외 출장에 대해 출발 전부터 많은 분들이 우려하셨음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제교류와 협력은 도시 간의 신뢰와 믿음을 쌓는 수단입니다. 이 신뢰와 믿음은 향후 고양 경제자유구역의 외국인 자본과 기업 유치를 위해 지금부터 반드시 쌓아가야 할 소중하고도 절실한 자산입니다. 고양시의 자족도시 도약이라는 더 큰 미래를 위해 여러분의 깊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흔히 고양시의 한계를 배드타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고양시의 기회 역시 배드타운입니다. 여백만큼 큰 변화의 잠재력을 지닌 도시이기도 합니다. 이제 고양시는 생존을 위해 그 잠재력을 깨워야 합니다. 정책에는 반드시 반대와 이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족도시로 도약하고자 하는 생존의 길에는 무엇보다 단합된 힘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고양시의 혁신과 함께 지역 정치권, 언론, 기업인 등 우리의 힘이 모아진다면 경제자유구역 후보지 선정이라는 작은 변화가 고양시의 미래를 바꾸는 큰 격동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